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확신 있는 삶, 승리할 수 있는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사사기 7장 19절에서 25절, 사사기 7장 19절에서 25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신의 믿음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전략을 이해할 수 없었던 기드온이었죠. 표적을 계속 구하는 기드온이었습니다. 밤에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부셨던 것처럼 기드온은 연약한 믿음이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미디안 군사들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듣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기드온과 300 용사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지혜를 얻고 이제 그 전쟁터로 나아가게 됩니다. 19절부터 21절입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기드온이 나팔을 불어 온 지파의 군사를 모았을 때 32,000명이었죠. 그 군사가 10,000명으로 또 다시 300명으로 줄었습니다. 미디안의 군사는 모래와 같고 벼과 같이 많았는데 계속 줄이시는 하나님을 기드온은 이해할 수 없지만 순종하고 따랐죠. 그 순종에는 반드시 힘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동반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하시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하는 기드온에게 지혜를 주셨고 그 기드온을 통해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주셨어요. 기드온은 이경, 그러니까 한밤중에 파수꾼이 교대하여 경계 근무가 소홀해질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거기서 무엇을 합니까? 항아리를 부수는 소리가 나게 합니다. 또 나팔을 붑니다. 여러분, 나팔은 멀리 있는 군사들에게 신호를 보내기 위한 도구인데 지금 이 밤에 100여 명밖에 안 되는, 또는 전체로 보면 300명밖에 안 되는 이 군사들이 의사소통을 한 데는 별 필요가 없습니다. 또 반대편 왼손으로는 횃불을 들고 이리저리 뛰게 합니다. 뭐라고 외칩니까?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여러분, 이 전략이 과연 지혜로운 걸까 의문점이 듭니다. 이전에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밤에 미디안 군사들이 꿈을 꾸며 나눴던 이야기들을 들었죠. 보리떡 큰 덩이가 굴러와서 미디안 진영에 떨어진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기드온의 칼로서 하나님이 미디안을 패배케 할 것이다, 이런 대화를 나눴죠. 그들에게는 이미 두려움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보리떡도 두려워하게 되는 이 미디안 군사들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전쟁은 칼과 칼이 싸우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전쟁은 인간의 칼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도구들로 싸우십니다. 두려움을 주시죠. 그 두려움이 있으니 항아리 소리에, 나팔 소리에, 횃불 불빛만으로도 그들은 패배하게 됐던 겁니다. 여러분, 모세와 여호수아 때는 어떻게 하나님이 전쟁케 하셨어요? 바다가 갈라지고 땅이 흔들리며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고 나팔 소리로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이제 기드온은 항아리 깨진 소리, 나팔 소리, 이리저리 옮겨다니는 불빛으로 싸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외칩니까? 이것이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 십자가를 향해서 미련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과연 여러분은 이 미련한 십자가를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가지고 계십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고 거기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고 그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가 나의 인생의 가장 큰 무기로서 내가 무엇이든 판단하고 결정할 때 내가 여기서 죽고 살아나 부활의 하나님 왕자의 우편에 같이 함께 있을 것을 고백하면서 지금 그것을 무기로 삼아 판단하고 말하고 결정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른 것들을 가장 큰 무기로 삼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어떤 것을 무기로 삼느냐가 바로 여러분이 믿는 신이고 여러분의 신앙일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무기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여야 하는 줄 믿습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22절부터 25절입니다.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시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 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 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두려움을 주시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기드온과 300용사가 여호와의 지혜로 나가니 대적이 스스로 무너집니다. 마치 나팔 소리에 스스로 무너졌던 여리고성이 기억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쟁은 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예수님을 잡으려 하는 자들을 향해서 칼을 드는 베드로를 향해서 칼을 내려놓게 하시면서 칼로 흥한 자가 칼로 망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당장이라도 하늘에서 천군 천사를 군사로 데려올 수 있는 것을 왜 네가 믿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는 인간의 것으로, 이 땅의 것으로 싸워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전쟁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저 대적 권세 마귀와 싸우는 것이고 우리 믿음과 기도와 신앙으로 싸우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쟁은 이처럼 참으로 신비합니다. 22절에 보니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게 됩니다. 도망간 자들을 쫓기 위해서 먼저 기드온의 부름에 응답했던 나머지 3만 2천 명의 사람들이 합류해서 추격을 합니다. 가히 여호와께서 완벽하게 이끄시는 승리였습니다. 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이사야 선지자를 비롯해서 후대는 하나님이 이끄셨던 전쟁으로 기억하면서 미디안의 날이다라고 부르기까지 했습니다. 또 오렙 왕이 죽인 바위를 기념해서 오렙 바위, 그리고 스엡 왕이 죽은 그 스엡 포도주 틀을 기념하기 위해서 스엡 포도주 틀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후대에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사기가 왜 이렇게 반복되는 겁니까? 이 죄악이 왜 반복되는 겁니까? 고통이 왜 반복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역사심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신 것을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우상과 멀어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전설적인 날, 그 날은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날, 그것을 기념하는 바로 주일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그 날일 것입니다. 세상에 건축가들이 쓸모없어 버린 돌을 가지고도 집에 주춧돌로 삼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와 기적.
기드온과 300용사, 예수 그리스도의 미약한 인생, 그리고 우리의 인생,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들은 그 인생은 너무나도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연약한 통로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승리하실 수 있음을 성경을 통해 또 우리 인생을 통해 말씀하시고 알려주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약한 인생을 더 고백하면 고백할수록, 그렇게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하나님이 놀라운 승리의 기적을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놀랍게 섭리하시는 그 인생 살아가시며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내 힘으로 내 아둔한 계략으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서로 섬기고 사랑할 때에 그 낮아졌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높이시는가 놀라운 섭리를 경험하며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님들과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